자, 오늘 말씀은 우리 초대교회의 스데반 집사의 이야기를 제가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절에 우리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어떻게 되었다고 읽었죠? 네, 천사의 얼굴이라고. 네, 바로 여러분들의 얼굴처럼. 그렇죠? 네, 뒤돌아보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들의 얼굴처럼 천사의 얼굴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스데반이 누굽니까? 스데반, 예리 회장님, 스데반이 누굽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스데반은 순교했던 사람이죠. 순교자. 네, 그리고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순교를 했어요. 누가 돌을 던졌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유대인들이 돌을 던졌습니다. 이 당시에도 법이 굉장히 잘 만들어 있던 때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은 로마인들이었습니다. 로마에 점령당하고 있던 이 유대 땅에서 유대인들은 법적인 처벌을, 이 사람들이 형벌을 집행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의 예외 조항이 있었는데 이 유대인들이 처분을 할 수 있고 벌을 내릴 수 있는 것이 뭐였냐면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이 유대인들이 심판을 해서 바로 벌을 줄 수 있었고 그 벌은 죽음이었어요. 돌을 던져서 죽이는 거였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죽으실 때 바로 죄명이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이야기를 할 때 이 유대인들은 굉장히 하나님께서 어떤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외형적으로 이러한 이러한 분이시고 우리를 벌을 주시기도 하고 율법을 통하여 우리의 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죠. 반면에 예수님의 제자들, 그 12제자를 비롯한 예수님을 따르던 초대교회의 그 성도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좀 다르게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는 하는 것을 원래 하나님은 사람을 향하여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다라고 유대인들과는 다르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대인들과 초대교회 성도들 사이에서 엄청난 간격이 생기면서 대결 구도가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은 스데반과 유대인들 사이의 논쟁은 그러한 분위기를 대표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중에 싸움을 정말 잘하는 분이 있습니까? 네, 승우가 계속 잘 쳐다보고 있는데, 네, 싸움을 잘하죠, 승우? 네, 잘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싸움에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싸움에는 누가 힘이 세냐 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힘이 세냐 하는 것은 곧 누구 편의 사람들이 더 많느냐, 누구 쪽수가 더 많느냐 하는 거죠. 불행하게도 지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유대인들의 편에 서 있었습니다. 초대교회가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유대인이었고 또 유대인들의 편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스데반 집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분위기였어요. 붙으나 마나 지는 싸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정확히 그 2006년에 5월 6일에 시작해서 2018년 3월 31일에 끝난 MBC 대표 예능이 있습니다. 뭡니까? 뭡니까? 무한도전이죠. 아, 모르세요? 저만 좀 오래된 세대라 아는 건가요? 저는 이 무한도전이 없었으면 아마 20대를 어떻게 보냈을지 좀 깝깝한데요. 이 무한도전의 원래 제목을 아세요? 원래 제목이 무모한 도전이었어요. 막 황소하고 줄다리기를 하고 자동차하고 막 달리기를 하고 뭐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무모한 도전을 했었는데, 바로 이 스데반과 유대인들 사이의 대결이 정말 무모한 도전이었습니다. 무모하기 그지없던 상황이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럼 이 스데반을 대결했던 상대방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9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9절 말씀 띄워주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아멘. 자, 여기에 대해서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인 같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구레네는 아프리카 북동쪽에 있던 도시로서 오늘의 리비아라는 도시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때 키레네 학파 아세요? 들어보셨나요? 이 학파가 만들어질 정도로 학문적으로 매우 뛰어났던 도시였습니다. 이 구레네를 보고 사람들은 아프리카의 아테네다라고 별명을 붙여줬었습니다. 아테네가 어떤 도시입니까? 지금으로 치면 미국 같은 도시예요. 경제, 산업, 정치, 문화의 선진국이었고 또 무엇보다도 예술과 학문과 철학의 중심지였습니다.
어디 어디에 아테네 이렇게 말하면 그만큼 세계에서 정말 머리 좋고 잘났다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이 아테네이었고, 구레네는 아프리카의 아테네와 같은 동네였습니다. 또 알렉산드리아 역시 이집트의 아테네라고 불렀습니다. 당시 아주 최신 문명인 헬레니즘이 꼽히던 곳이고요. 세계 최대의 도서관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있던 도시이죠. 또 길리기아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길리기아는 그 유명한 그 길리기아 지방의 가장 유명한 도시가 다소라는 지역인데요. 여러분 성경을 좀 읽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다소에서 누가 나왔죠? 다소하면 누굽니까? 바울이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스데반이 이렇게 논쟁을 할 때에 거기에 그 자리에 바울도 있었을 거다, 회심하기 이전에 바울도 있었을 거다라고 추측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울은요, 유대인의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사람들이 이러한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길리기아 같은 것들, 그 지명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학문적으로 빈틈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율법을 완벽하게 외우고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쳤던 사람들입니다. 각자 다들 공부만으로 따지면 머리 좋기로 정말 탑 중에 탑이고 말 잘하는 거의 어벤져스급이에요. 예, 별로 우리랑은 안 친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 수사학을 아십니까? 어떻게 해야 남을 설득할 수 있을까 하는 학문이에요. 아주 고대부터 성행했던 학문인데 지금 이러한 동네의 사람들은 수사학을 통해서 누가 가장 논리적인가, 누가 가장 설득력 있는 말을 하는가에 당대의 실력을 뽐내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런 자들 앞에서 스데반이 가서 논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480여 개의 회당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많은 회당들 가운데 몇 개를 골라서 스데반 집사가 아마도 복음을 전하려고 그 회당에 가서 그들과 논쟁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내노라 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누구의 말이 더 설득적인지 논리적인지를 겨뤄봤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평범한 사람이 프로 선수들과 겨뤄보자고 갔던 것과 거의 비슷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스데반 집사의 그 논쟁이 결과가 어땠습니까? 우리 10절의 말씀 띄워주실 수 있나요? 10절의 말씀. 네, 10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아멘. 이 논리의 어벤져스들과 싸워서 스데반이 이겼습니다. 누가 봐도 지는 싸움에서 스데반이 승리를 했던 것이죠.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었기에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바통을 이어서 12 제자들이 기적을 행하는 것이 사도행전 초반부에 나옵니다. 예수님이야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기적을 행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죠. 그리고 제자들은 3년이나 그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으로 인해서 그 능력을 받았다 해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그 12 제자 외에 이런 놀라운 일을 한 것은 스데반이 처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읽은 게 사도행전 몇 장이죠? 6장이에요. 이 말은 초대교회 중에서도 아주 초창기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생긴 지 채 1년이 되지 않았던 시점입니다. 이 말은 스데반 집사가 믿음을 가진 지 1년이 채 안 된 사람이라는 것이죠. 바로 초신자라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했던 기적과 기사와 표적들, 그 사도들이 했던 것들 그대로 스데반을 통하여서 이 놀라운 일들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그 유명한 스데반의 설교가 나오는데요. 많은 신약학자들은 이 스데반 집사의 설교 내용이 정통인 베드로 설교보다 훨씬 뛰어난 설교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에 나온 이 스데반 집사가 처음부터 믿고 있었던 이 베드로나 사도들보다 더 놀라운 일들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이렇게 믿음이 나중에 믿었더라도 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어요. 그게 어디에 나오냐면 누가복음 13장 30절에 나오는데요. 준비됐나요 혹시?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아멘. 교회를 오래 다니고 대를 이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믿은 지 오래됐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이 출중해지는 것도 아니고 초신자라고 해서 믿음의 경지가 얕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녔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얼마나 우리가 주님께 집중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요, 믿은 지 1년밖에 안 된 초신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를 통하여 표적과 기사가 오히려 사도들을 능가할 정도로 그렇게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온 영혼을 다해서 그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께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금 읽은 말씀 중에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이라는 것이 바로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집중했기 때문에 가득한 지혜와 성령으로 그 유대인들을, 그 똑똑하다는 사람들과의 대결에서 능히 이길 수 있었던 것이죠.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지는 싸움을 해도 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지는 싸움에서 하나님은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의 참된 믿음을 갖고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어서 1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아멘. 여러분 혹시 사람들에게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으십니까? 악당들이 하는 짓이라는 것이 이런 것들입니다. 편법과 거짓을 통해서 마치 자신의 실력인 것처럼 포장을 하고 덮는 것이죠. 스데반을 논리와 말로 감당해낼 수 없자 이들이 선택한 것은 사람을 매수해서 거짓 증언을 하게 만든 것입니다. 어떻게 하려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대인들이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다? 신성 모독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보면 이 사람들의 악랄함이 더 깊어 보이는데요. 신성 모독이 뭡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독했다 이렇게 말해서 스데반을 재판에 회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좋겠는데, 그런데 지금 이들은 모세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는 유대인들의 원조예요. 자신들의 뿌리였고 정신적인 리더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율법을 받은 하나님 아래에 있는 최고의 인간이었습니다. 그런 모세를 모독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 자체를 모멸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나에게 욕을 했을 때 정말 참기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네, 가족을 욕했을 때 참기 힘들죠. 그런 거예요. 그렇게 지금 이 유대인들을, 같은 유대인들의 감정을 폭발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논쟁을 해서 이겨낼 수가 없다는 것을 알고서 그 분풀이를 하게 만들려는 것이었죠.
세상은 그리고 사탄은 교회를 향해 항상 똑같은 패턴을 보여줍니다. 교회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이 탄탄한 믿음과 신앙을 그렇게도 싫어합니다. 수많은 지식의 왕들이, 잘났다 하는 사람들이 와서 신앙과 그 믿음을 깎아내려려고 노력하지만 절대로 되지가 않죠. 그래서 그들이 결국에 선택하는 것은 이렇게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우리가 마치 교회가 코로나의 전파자인 양 그렇게 뜬구름 잡는 여론몰이가 그런 경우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론은 교회 자체가 문제가 되는 듯이 그렇게 여론은 몰아갔었죠. 그로 인해서 교회를 다닌 청년들은 취직이 되지도 않았고 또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은 반에서 왕따가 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드는 것은 다 이 영적인 부분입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활약을 하죠. 그러나 여러분, 겁먹지 마십시오. 아무리 덩치가 커 보이는 세상의 질타, 세상의 그러한 눈짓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 결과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결과를 우리는 보고 듣고 자랍니다. 믿는 자들을 향해 나쁜 마음을 먹는 이들과의 싸움, 곧 영적인 대적자들과의 그 질 것만 같은 그 싸움에서 우리가 결국에는 승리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고 듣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아시죠? 네. 이 다니엘은 소년 때에, 청소년 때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에 이끌려 갔으나 그곳에서 선지자로 활동하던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믿음이 충실했고 나라가 없어진 이때에도 좌절하지 않고 성실하게 일을 하고 공부를 해서 나라에 딱 3명밖에 없는 그 총리 가운데 한 명이 되었습니다. 세상은요, 다니엘과 같은 이러한 믿는 자들, 이러한 탁월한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끌어내려서 본인들이 그 자리에 올라서려 하죠. 이 다른 사람들이, 다른 총독들이, 총리들이 이 다니엘을 끌어내리려고 먼지를 탈탈 털었습니다. 그렇지만 업무적인 일로는 단 하나도 책잡을 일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시기하던 그들이 택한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종교적인 문제로 다니엘을 향한 함정을 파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을 모략하는 자들이 왕에게 가서 귓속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는 자가 있다면 그를 사자굴에 던져 넣읍시다 라는 말을 한 것이에요. 오직 왕만이 백성들의 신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었죠. 다니엘을 마치 과녁처럼 한 맞춤형 종교 금지령이었습니다. 이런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니엘의 선택은 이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조서에 찍힌 그 왕의 도장과 자기를 시기하는 사람들의 그것이 지켜보고 있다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이 왜 이런 종교 금지령이 내려졌는지, 그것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를 잘 알고 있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평소와 같이 하던 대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말 대단한 강심장입니다. 그 결과 당연히 그는 사자굴에 넣어졌습니다. 다니엘을 아꼈던 왕이지만 자신이 한 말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을 수밖에 없었죠. 스데반을 향했던 세상의 시기와 분노가 마찬가지로 다니엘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이 아무리 총명하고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어도 다니엘을 제외한 모든 대신들이, 모든 총리들이 적이 되면 이건 다니엘이 도저히 혼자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이 그랬던 것처럼 다니엘 역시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늘 하던 대로 하나님을 향해서 하루 세 번 기도를 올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니엘서 6장 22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무죄한 자신의 모습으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모습으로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다니엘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마지막에 보여준 모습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15절의 마지막 말씀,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여러분, 천사의 얼굴을 어떻게 생긴 게 천사의 얼굴일까요? 성경에서 천사가 등장할 때가 언제입니까? 죽기 직전에, 누군가가 죽기 직전에 또 패배하기 직전에 나타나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와서 다시 승리하도록 하는 것이 천사의 역할입니다. 천사의 얼굴이란 승리의 확신에 차 있는 얼굴이며 강한 용기를 가진 얼굴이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지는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거짓 증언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확고한 믿음을 갖게 되고, 그랬더니 저 유대인들보다 훨씬 내가 능력이 있는 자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물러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믿음이 이긴다라는 확신에 차 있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기 전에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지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저도 정말 멋지게 내가 좋아하는 일, 그리고 잘하는 일, 남들이 저를 보면서 좋아할 일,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떵떵거리고 잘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직업을 가져보기도 했습니다. 저는 교회를 세상에서 패배한 사람들이 오는 것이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교회라는 이 공동체를 벗어나서 더 큰 물에서 더 실력 있는 자들과 함께 이기면서 나는 살아가겠다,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말씀은 지는 싸움일지라도 물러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가치와 행복해 보이는 것들에 현혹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나의 눈에 보이는 것들이 엄청나 보이고 좋아 보이고 값져 보일지라도 결국 그것이 이길 수 없다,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저에게, 우리들에게 늘 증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지는 싸움이 아닙니다. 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약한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모든 대결의 끝에서 우리는 스데반 집사와 같이 천사의 얼굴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대적하려고 하더라도, 세상이 싸움을 걸어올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그 세상과 한번 한판 대결을 한번 펼쳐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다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 지는 싸움을 왜합니까? 이기기 때문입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이기기 때문입니다. 항상 주님으로 인해서 이기는 삶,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